안녕하세요. 베란다농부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나무에 관한 얘기가 아니라 나무에게 무엇을 해주면 좋은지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밤에 나무들에게 엽수를 해주시나요? 지금은 제가 식물등을 이렇게 켜놔서 환하게 밝혀 있지만 현재 시간은 열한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밤 열한 시에 저는 이렇게 분무기로 나무들에게 엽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종의 이슬 맞힌 효과를 주기 위해서죠. 음, 습도 유지도 좋고요. 서큘레이터가 항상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밤에 잊지 않고 해주려고 노력합니다. 요 송백류 나무들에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더 보시면 습도 팔십 퍼센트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음, 마사판에서 올라오는 습도도 있고 이렇게 엽수해 줌으로써 나무들에게 좀 더 활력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단점은 습하다 보니까 진드기들이 많이 생기니까 요거에 대한 관리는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물 줄 때 가장 좋은 시간은 해 뜨고 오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로 알고 있고요. 밤에 밤 열 시 이후에는 이렇게 엽수 해주시면 나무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엽수를 해준 전, 해주기 전과 해준 후에 나무들의 건강도가 조금 다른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좋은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느낌상에는 여러분들도 한겨울이 아닌 이상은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단풍나무들에게 좋은 것은 일교차가 크면 클수록 단풍 잎 색깔이 예쁘게 물든다고 하죠. 엽수를 해줌으로써 온도를 낮추는 효과가 있으니까 일교차가 그만큼 더 커지는 효과로 다가올 겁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왜 밤에 엽수를 해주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해 봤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내용과 다른 내용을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더욱 열심히 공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짧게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또 만나요.